아, 베트남 호치민 농안 오월 이십이일. 좀 베트남은 호치민이나 하노이나 이렇게 좀 시내에서 외곽 쪽으로 나오면은 진짜 그냥 바로 시골인 것 같아. 시골. 시골인, 시골인 것 같은 게 아니고 시골입니다. 어. 베트남 시내에서 조금만 벗어나면은 뭐 멀지 않은 곳이고 한 시간 정도 거리의 곳인데 이렇게 보시면은 거의 완전 시골이에요. 시골. 산적하고 뭐 이렇게 외곽 쪽에 시내가 아닌 외곽 쪽에 나오면은 밥 먹을 데도 없고 완전 논하고 밭하고. 하노이 쪽에는 산들이 많이 있는데 호치민은 완전 평지대, 평야. 날씨도 무지 덥고 지금 삼십오 도. 이쪽 뚜야, 이쪽에 음, 롱안 정도 돼도 호치민하고 가까운데 잘 사는 편이냐 아니면 못 사는 사람들이 많냐?
네. 네.
그래도 그럭저럭 잘 살지. 여기도 땅값 비싸지.
맞아요. 지금 비싸지고 있어요.
어, 비싸지고 있어?
네.
호치민하고 가까우니까?
맞아요, 맞아요.
어,
그리고 요즘 고속도로도 새로운 거 생겨서 땅이 더 비싸졌어요.
어, 땅이 더 비싸졌어? 어, 그럴 거야. 고속도로가 생기고 그러면은 그 주변이 더 발전되고 하더라고. 뭐 껀터까지 가는, 껀터까지 가는 고속도로 개통해가지고. 근데 농안 쪽에는 영상을 기록을 해놓은 게 없어가지고 완전 보면은 농촌 모습이야 그냥. 응? 그치? 응, 완전 시골 같아. 시골. 자, 아무튼 요런 모습입니다.